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들이 안경을 맞출 때 도수를 한 도수만 높여도 유독 어지러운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에이씨에이비라고 하는 게 높아서 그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그런 케이스에 해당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에이씨에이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Accommodative Convergence Accommodation입니다. 에이씨에이 ratio라고 하겠죠. 에이씨 per A라고도 합니다. 보통 에이씨에이비라고 합니다. Accommodation이라는 것은 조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수정체가 조절을 한다는 것이죠. 책을 볼 때 두꺼워졌다가 멀리 볼 때 얇아졌다가 이 조절, 수용을 한다. 나이가 들면 이 수용을 하는 capacity가 줄어들죠. 나이가 들면 예민해지기도 하잖아요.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마음에 여유가 생기는 분들도 계시지만 여유가 줄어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인컴이 줄어들잖아요. 소득이 예전에 비해서는 줄어들기 때문에 좀 예민해지죠. 소심해지고, 어쨌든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나이가 들면 수정체가 조절하는 조절력이 없어진다, 굳어진다, 근용 안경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게 accommodation입니다. Accommodative convergence는 뭐냐? Convergence라는 거는 수렴, 집중, 한 점으로 모이는 이런 뜻을 의미하죠. 눈과 관련해서는 눈을 모으는 것, 눈 모음이라고도 말하고요. 폭주라고도 말합니다. 벌어지는 거는 개산, 눈 벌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눈을 모으는 convergence, 폭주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근접성 폭주, 무슨 폭주, 무슨 폭주가 있는데 중요한 게 조절성 폭주죠. 수정체가 두꺼워지면 자동으로 모아진다 이겁니다. 눈이. 그게 accommodative convergence죠. 조절을 할 때 accommodative convergence, 그러니까 조절성 폭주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게 바로 에이씨에이비입니다. 어떤 사람은 십 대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 대 일, 일 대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십 대 일, 십이 대 일 이런 사람은 어, 에이씨에이비가 높다라고 표현을 하고 일 대 일인 사람은 낮다라고 표현을 하죠. 정상값은 사 대 일부터 육 대 일입니다. 삼 대 일부터 비정상이죠. 칠 대 일부터 비정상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몇 주 전에 열아홉 정도 된, 열여덟 그 정도 된 학생이 왔었는데 마이너스 이 점 칠오를 양쪽 다 쓰고 있었습니다. 난시는 없었습니다. 이 학생이 일 점 영이 안 나와요. 영 점 구 정도밖에 안 나와요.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나와야 됩니다. 한쪽 눈씩 봤을 때 영 점 구, 영 점 구가 나왔다 하더라도 두 눈으로 보면 일 점 영이 보통 나오죠. 두 눈으로 봐도 영 점 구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영 점 팔, 영 점 팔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 이거죠. 마이너스 삼 점 이오 정도를 넣었는데 오, 어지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점 영 정도, 그러니까 한 단계만 높인 거죠. 그랬는데도 오, 어지럽다는 거예요. 그 학생의 경우 에이씨에이비가 높았다는 것입니다. 한 도수를 높였을 때 눈이 모이는 정도가 너무 심하니까 부담이 되는 거죠. 어지럽다는 느낌이 나고 옛날 도수로 그냥 해주세요 라고 한 것이죠. 이럴 때 저울질을 해봐야 되겠죠. 일 점 영이 안 나와서 얻어지는 불편함과 눈이 과도하게 모여져 가지고 오는 불편함 중에 어떤 게 더 크냐, 그 큰 불편함을 버려야 되겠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눈을 과도하게 모아서 얻어지는 불편함이 더 크기 때문에 이걸 버리고 조금 덜 보이는 걸 택한 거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사 대 일, 육 대 일 이 정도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사 대 일, 육 대 일이라는 게 뭐냐? Accommodative convergence가 사, accommodation이 일이다 이겁니다. 일 디옵터. 디옵터라는 거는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일 미터에 초점이 맺혀지는 그 도수 일 디옵터인 거죠. 근시 일 디옵터를 쓰는 사람인데 이 디옵터를 썼어요. 일 디옵터를 더했죠. 일 디옵터를 더하면 조절성 폭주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 얘기입니다. 그게 사 프리즘 디옵터 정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사 프리즘 디옵터가 뭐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일 미터에 일 센티미터 움직이는 게 일 프리즘 디옵터다라는 것이죠. 일 디옵터를 높이면 사 프리즘 정도 이동을 한다 이거죠. 일 미터 전방에 파리를 보고 있어요. 일 디옵터를 쓰는 사람인데 이 디옵터 렌즈를 넣은 거죠. 일 디옵터를 더 넣었을 때 파리가 몇 센치 움직이느냐? 사 센티미터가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프리즘 렌즈를 넣어서 사 센티미터를 움직이게 할 수도 있는데 일반 렌즈 넣었는데도 사 센티미터가 움직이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십 센티미터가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AC/A비입니다. 눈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는데 무한대를 보면 평행하게 시선이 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일 미터 전방에 파리를 봤어요. 눈이 얼마나 이동해야 될까요? 여기서 보통 동공 간의 거리, pupillary distance라고 하죠. 피디라고 줄여서 말을 하죠. 동공 간의 거리가 보통 육십 정도 됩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좀 크겠죠. 얼굴이 여자들보다 크니까. 여자들은 얼굴이 작으니까 오십오도 있겠죠. 얼굴은 작은데 동공 간의 크기가 크다라고 하면 눈 사이가 벌어져 있다는 거겠죠. 좀 보기가 그럴 거 아닙니까? 보통 기준을 육십으로 합니다. 여기가 삼 센티미터겠죠. 여기도 삼 센티미터겠죠. 한쪽씩 하면 일 미터 전방에 파리를 봤을 때 몇 센티미터가 움직입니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가 움직이겠죠. 일 미터를 봤을 때 육 센티미터가 움직인다 이겁니다. 일 센티미터가 일 프리즘이라고 했잖아요. 일 미터가 또 일 디옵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육 대 일이 되는 것이죠, 이론적으로. 근데 사람 신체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으로 육을 다 쓰지 않죠. 조금만 써도 되면은 어느 정도 다른 걸로 해서 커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은 통계를 다 내보니까, 조사를 다 해보니까 사 대 일 정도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정상값을 사부터 육이다. 이 사람이 일 미터만 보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삼십삼 점 삼 센티미터 앞에 휴대폰을 보고 있어요. 지금 휴대폰에 게임을 하든지 아니면 유튜브 아이구를 본다고 치자고요. 여성분이셔가지고 키도 자그마하시고 팔 길이도 짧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봐요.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죠. 이 여성분의 머리도 작기는 한데 동공 간의 거리가 육십이에요. 육십면서 삼십삼 센티미터를 지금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여성분은 얼마 정도의 눈 모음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일 미터가 육 센티미터였지 않습니까? 그거의 반은 곱하기를 하면 되겠죠. 오십 센티미터는 이 디옵터가 필요하다고 했었죠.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죠. 십이 대 이가 되겠죠. 십이 프리즘 정도를 눈을 모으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삼십삼 센티미터면 삼 디옵터겠죠. 육, 삼, 십팔, 십팔 대 삼의 비율로 지금 눈을 모으고 있다라는 것이죠. 유튜브를 보고 있을 때 가까이 보는 건업 작업을 하고 있는데 눈은 얼마나 모아지고 있느냐? 십팔 프리즘 정도로 눈을 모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도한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다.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어떻게 될까요? 굳어지겠죠. 눈을 모은 상태로 굳어질 거 아닙니까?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모아져 버리게 되겠죠. 수정체는 두꺼워지고 눈은 모아지고 이런 상태로 굳어져 버리면 눈이 모이는 게 뭐예요? 내사위죠. 그 사람은 내사위가 될 수 있겠네. 원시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 내사위가 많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원시인 사람들은 수정체가 얇은 사람들이라고 했죠. 수정체가 얇으니까 멀리 볼 때도 좀 두껍게 만들어요. 그러면 멀리 볼 때도 조절이 들어가는 거죠. 쓸데없는 에너지가 들어간다. 이 사람의 AC/A비가 예를 들어서 사 대 일이라고 치자고요. 플러스 일 디옵터를 써야 되는 원시 아닌데 어, 자기는 안경을 벗어도 잘 보여, 이런 오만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벗고 다닌다. 체내에 있는 수정체가 렌즈 역할을 해가지고 조금 두꺼워지겠죠. 그래서 조절을 한다 이 말입니다. 사 프리즘 정도가 모아지겠죠. 모아진 상태로 이정표도 보고 칠판도 보고 이렇게 사는 거예요. 텔레비전도 보고 하루 종일 이렇게 모아진 상태로. 그런데 책을 볼 때는 더 모아야 되겠죠. 삼십삼 센티미터 앞에 어떤 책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하면 삼 디옵터 정도가 모아져야 되니까 아까 일 디옵터만큼 모았었잖아요. 또 삼 디옵터만큼 모으면 사 디옵터만큼 모아지겠죠. 사, 사, 십육, 십육 프리즘 정도의 에너지로 눈을 모으는 거니까 하루 종일 계속 눈을 모으고 있는 거죠. 이 정도 모았다가 멀리 볼 때는, 책을 볼 때는 이 정도 모았다가, 이 사람은 하루 종일 일 년, 이 년 계속 눈을 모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사위가 된다는 것이죠. 근시 아닌데 마이너스 이백 정도를 써야 되는데 그냥 개기는 거예요. 안경을 안 써. 오만하게. 책을 볼 때 눈을 모아야 되잖아요. 책을 볼 때 두꺼워져야 돼요. 두꺼워지는 만큼 눈이 모아져야 되는데 안 두꺼워져도 돼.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백을 써야 되는 사람이니까 수정체가 두꺼워져 있다는 겁니다. 평소에 멀리 볼 때도 뿌옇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 뭐 안 보이는 대로 그냥 살아. 그냥 이렇게 돼 있겠죠. 책을 볼 때 좀 두꺼워져야 되는데 책을 볼 때는 잘 보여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 디옵터니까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보려면 이 점 오 디옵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 디옵터 정도면 충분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볼 때도 안 두꺼워지고 멀리 볼 때도 두꺼워지는 거 없고 그냥 이렇게 있는 거죠, 수정체가. 그러니까 수정체가 두꺼워지질 않아. 두꺼워졌다가 얇아졌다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헤벌레 해 있는 거죠, 수정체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벌어지겠죠. 근시인 사람들이 안경을 안 쓰는 기간이 길어지면 외사위가 되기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원시인데도 외사위가 있고 근시인데도 내사위가 있죠. 이런 경우는 더 어렵겠죠. 예후가 더 나쁘겠죠. 내사위가 좋을까요? 외사위가 좋을까요? 그나마 나은 게 뭐냐? 외사위죠. 외사위는 남자에 해당됩니다. 내사위는 여자에 해당됩니다. 원시가 여성적인 거죠. 근시가 남성적인 거다. 여자들은 좀 참을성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생리통이라든지 이런 고통을 달고 살기 때문에 또 애 낳는 산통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참을성이 강해요. 근데 남자들은 건강하잖아요. 아프지를 않아요. 그러다가 한번 아프면 여자들이 봤을 때는 엄살이 심하네 라고 할 정도로 힘들다 뭐 이러면서 정신을 못 차리죠. 예를 들어서 육 프리즘 정도의 외사위가 검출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이 프리즘 정도만 넣는다든지 덜어내고 넣어줘야 되고, 육 프리즘이라고 육 프리즘 다 넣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 내사위 같은 경우는 삼 프리즘 정도가 나왔다 이러면은 한 이 프리즘 정도 넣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구십 퍼센트를 넣어줘야 되는 건 수직 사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 프리즘이 나왔다 그러면 일 점 오 프리즘 이상 일 점 팔 프리즘 정도를 넣어줘야 되는 거고요. 거의 풀로 넣어주는 거죠. 내사위 같은 경우는 뭐 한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외사위는 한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넣어주는 게 가이드라인, 제가 정한 가이드라인입니다. 어느 정도를 넣어줘야 되느냐, 이것과 관련해서 학자들마다 퍼시벌이라는 학자가 만든 퍼시벌 기준이 있고, 셔어드라는 학자가 만든 셔어드 기준이 있고, 살라딘이라는 학자가 만든 살라딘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 공식을 대입해 가지고 도출을 합니다. 제가 만든 아이구루 기준이 있죠. 당연히 제가 넣을 때 퍼시벌 기준, 셔어드 기준, 살라딘 기준을 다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서 최적의 프리즘을 어느 정도 넣어줄 거냐라는 결정을 하죠. 그런 게 코스모스적으로 칼로 두부 자르듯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검사를 할 때 특히 수평사위 같은 거는 왔다 갔다 해요. 이게 고정된 게 아니에요. 눈이 accommodation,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꺼워졌다 얇아졌다 두꺼워졌다 얇아졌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움직이는 생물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검사한 것과 내일 검사한 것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밖에 없다. 지금 그 사람의 심리 상태 이런 거에까지 영향을 받는다. 그 사람이 어제 먹은 약의 영향도 받을 수 있고, 그 사람의 교감신경이 지금 활성화되었느냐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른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주 과학적으로만 접근할 수 없다. 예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코스모스적으로만 접근할 수 없다. 카오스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비언어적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감을 잡으면서 검안사는 접근을 해야 됩니다. 특히 사위 검사라든지 이런 거는 그렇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준 어떤 기준 이걸로 딱 해야 돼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다. 그 상황에서 검안사가 판단을 내리는 것이다. 감각을 총동원해서 그동안까지 쌓은 빅데이터 모든 걸 총동원해서 아, 이 사람은 이 정도 하면 되겠다라는 감으로 결정을 내려가지고 처방을 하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AC/A비 검안에 있어서 꽃에 해당됩니다. 어려운 부분인데, 설명하기도 어려운 부분인데 어쨌든 설명을 해야 된다. 어떤 깊은 내용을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면 카오스의 세계가 나오죠. 이게 맞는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학자마다 이 이론 저 이론이 상충되는 그 어떤 지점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어쨌든 설명을 해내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카오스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도수 측정을 조금 잘못해 가지고 과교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눈이 모였어. 그러니까 어, 내사위네 해서 프리즘 처방을 하면 그거는 넌센스지 않습니까? 탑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마지막 첨탑을 올리는 기분으로 해 나가야 되는데 오 층 정도의 기단 부분이 잘못됐다 이러면 다 잘못되는 겁니다. AC, A비 뭐 이런 게 관련되기 때문이죠. 외눈박이 거인처럼 외눈박이면 간단한데 이게 두 눈이 되다 보니까 이런 아주 복잡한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요즘 식당 같은 데 가서 보면 애들이 막 떠드니까 떠들지 못하게 아이패드 같은 거 보여줍니다. 가서 아유 제발 이렇게 하지 마세요 말해주고 싶은데 싸움 날 거 아닙니까? 말도 못 해줘요. 애기들 때부터 아이패드를 이렇게 봐줘 버리면 어떻게 되죠? 눈이 그만큼 모이게 되겠죠. 조절을 하니까. 그거는 정말 금물입니다. 그렇게 하면 눈을 다 망친다. 창조주가 됐건 대자연이 되었건 아니면 어떤 엔지니어가 되었건 인간을 창출을 해냈어요. 생산을 해냈는데 오늘날 이렇게 핸드폰 조그만한 걸 사람들이 하루 종일 달고 살 줄 몰랐겠죠. 그래서 점점 정위인 사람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워낙 가까이에서 뭘 많이 보니까 점점점 눈은 사위라든지 사시로 간다. 지금 시력 교정 수술이 문제가 아니에요. 라식, 라섹 그런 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 눈이 지금 어긋나고 있어요. 모든 현대인들이. 이거 아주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